제이슨킹 수학입니다. 씨디의 길이를 구해보겠어요. 어떻게 가면 잘 그렸다 소문이 나겠어? 수직 수직이지?
네.
아, 우산 공식 기억나 안 나?
나예요.
우산 공식 다시 복습. A, B, C, X, Y, H.
B,
자, 풀어 시작. A제곱은 씨와이, B제곱은 씨엑스, H제곱은 엑스와이, 에이비는 씨에이치.
C, Y, 제곱은 X, X, Y,
이 우산 공식 아니야. 됐습니까?
네.
그러면 십이 제곱은 백사십사는 이십사 곱하기 x지. 이거니까. 그럼 x는 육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어, 답이 되잖아. 공식을 외워야 돼, 안 외워야 돼?
네.
외워야겠지. 오케이. 자, 그 다음 문제 보시겠습니다. 자, 우산 공식이라는 게 바로 느껴지지? 응? 우산 공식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자, 뭐 먼저 할래?
B제곱. 어?
이거 H도 구해야겠지?
네. 아, 피타고라스 하고 싶다.
따라서 안 됩니다. 동그라미 X, 동그라미 X가 되겠지. 자, 이십오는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지.
네.
그러니까 삼, 삼 더하기 X, 삼 엑스 아니야. 이렇게 되면.
아,
그럼 삼 더하기 X는 삼분의 이십오지.
네.
삼분의 십육 나왔나?
나와요.
자, Y제곱은 삼분의 십육 곱하기 삼 플러스 삼분의 십육.
스,
삼분의 십육, 삼분의 이십오. Y는 삼분의 이십이 되겠지.
네.
두 개 더하면 삼분의 삼십육이니까 육, 십이가 되겠지.
네.